오랜만에 뇌피셜 예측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 뇌피셜 예측 영상은 틀릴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숙이 망했다고 우는 그 이유는 이번 여자들 선택에서 영숙은 영수가 아닌 상철을 선택하고 현숙은 영수를 선택하면서 영수와 현숙이 일 대일 데이트를 하게 되고 데이트 이후에 영수가 현숙에게로 마음이 기울었다고 영숙에게 얘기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영숙은 이전 데이트 선택에서도 영수를 선택하려고 하다가 충동적으로 상철을 선택했었습니다. 다대일 데이트를 피하기 위한 정직하지 못한 선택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영숙이 상철과 사진 데이트를 하러 나갈 때 영수에게 배웅하러 나와달라고 부탁을 했었는데 이런 영숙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영수가 받아줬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영수가 영숙의 배웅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영숙은 사진 데이트에서 일부러 더 상철에게 음료도 먹여주고 리액션도 좋게 하면서 영수에 대한 마음을 억누르려고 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만약에 영수가 영숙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배웅을 나왔다면 영숙이 예고편에서 보여준 것처럼 사진 데이트에서 이렇게 상철에게 호의적으로 대하기보다는 선을 그었을 것 같거든요. 예전화에서 영숙과 영철의 랜덤 데이트를 보면 영숙은 굳이 내가 왜 절절맬 필요가 있냐면서 영수 뒷담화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니까 상대가 먼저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데 내가 굳이 왜 먼저 다가가야 하냐는 식으로 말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 그 심리가 확 올라와서 배웅해주지 않은 영수에게 실망을 하게 되고 홧김에 상철을 선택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로 인해서 영수는 현숙에게로 확고하게 마음이 돌아서게 되고 영수는 영숙에게 현숙에게 집중할 거라고 거절의 의사를 전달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거죠. 아니면 그냥 영수와 현숙이 일 대일 데이트를 하게 되는 것을 보고 망했다면서 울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현숙은 영수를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편에서 영호와 뭔가 잘 되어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이전까지의 현숙을 보면 낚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현숙은 우직하게 영수를 선택하게 되고 그래서 이 둘은 처음으로 일 대일 데이트를 하게 되고 데이트에서 많은 얘기를 하게 되면서 영수의 마음이 현숙에게로 완전히 돌아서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데이트 선택에서 입었던 영숙의 옷은 검은색 줄무늬 옷인데 영숙이 울고 있을 때의 옷은 분홍색 옷입니다. 이 분홍색 옷을 입고 있는 장면은 십팔 기 첫 화에서 미리 보기로 보여줬던 영숙의 인터뷰 장면과 같습니다. 그니까 데이트 선택 직후가 아닌 그 이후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현숙과 영수의 일 대일 데이트가 성사되어서 울었다기보다는 영수에게 거절 의사를 듣게 되면서 울게 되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발 이번 저의 뇌피셜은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